네, 피터 일상의 피터입니다. 오늘은 유월 이십오일 일요일입니다. 육이오가 일어난 일이죠. 여기는 어디냐? 제천시 감악산에 올라왔습니다. 저 옆에서 이제 원주시 감악산도 촬영했습니다만, 자, 이렇게 감악산은 이렇게 돼 있네요.
야, 씨, 같이 가나 지금.
아, 아주 멋지게 돼 있어요. 멋지게. 아주 소나무들이 이렇게 우렁차고 멋지고, 자, 나무에 이렇게 있는 소나무도 있고 홀로 있는 소나무도 있고, 자, 그래서 이렇게, 와,
동영상을 찍어버리네.
그래서 악자가 붙은 이유가 이제 이렇게, 자,
지금 완전히 이 건들고 근데 이거.
자, 여기도 엄청 좀 위험한데 이렇게 이제 내려오시고 계시고, 자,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, 이렇게 내려와야 돼.
기대고 일어나면 돼.
여기도 또 이렇게,
충분하다, 괜찮다.
자, 여기도 나무가, 이 나무도 또 한, 한 자태하죠.
우리 안
어, 이렇게 해서,
아, 내려오기가 힘들구나.
자, 오, 낭 떨어지기.
어, 일단 요, 요 발 하나 끼우고, 요, 요 발 하나 끼우고, 그 다음에 그 손을 잡고 좀.
그래서 이렇게 이제 간단하게 이제 제천시에서 본 감악산 정상을 이렇게 이제 한번 보고, 제가 이제 원주 쪽에서 원주 감악산도 이제 보고, 저 옆에 조금 떨어진 데 이제, 그러니까 이제 여기 감악산이 이제 표지석이, 정상 표지석이 두 개 있는 거네, 두 개. 자, 여기도 이제 이렇게 바위에 있는 저 이렇게 홀로, 아, 저 올라가고 싶은데 좀 위험하니까,
싸, 오케이, 오케이.
아니, 손 잡아줬네.
자, 요렇게 보고,
이쪽으로 할게요.
손 잡아라니까.
아이고, 죄송합니다. 아이고, 말아.
웃기시오.
자, 이러고,
님이야, 웃기시오.
자, 저 소나무에 보고,
오케이. 예. 감사합니다. 뭐, 잘 찍으시네.
아니, 마음에 안 드는, 아, 마음에 안 드는가 보다.
짜잔, 감악산 구백사십오 미터 이렇게 해서, 자, 이제,
아니, 서가 찍는 것도 있고, 누가 앉아 찍는 것도 있고, 이래 해보려고.
야, 여기로도 막 이렇게, 우, 우, 이렇게 해서 여기도 저 소나무도 이렇게, 아, 바위 틈에서 진짜 대단해.
운동도 이거부터 빠지면 저, 저거부터 빠지, 이거. 완전히 천당인데. 얘 들어가 못 나온다.
그래서 이렇게 이제 저기 건너가고, 어휴, 어휴, 이거, 이거 올라가는 건 더 힘들어 보이는데? 올 땐 쉬웠는데? 야, 이거 어떻게 껑충 뛰자, 이거? 우, 뛰자, 뛰자. 하나, 둘, 셋, 차, 어이구.
그냥 가면 되는데, 뭐, 어떡하네.
어. <laughs> 아, 제가 다리가 좀 짧아요. 죄송합니다.
아, 그게 미안합니다.
자, 예, 예, 예.
내가 웃어보자 하는 이야기인지 알죠?
아, 자, 우,
어, 그냥 직전회장으로 그냥.
아, 감사, 감사 아니에요? 그래 말고?
응, 그냥 직전회장 하면 위에 저 다 하고 다 잘해.
와, 저기가 뭐,
아, 회장님.
이렇게 산에 오면 이렇게 또 정상에 오면,
직전회장으로 그냥. 네, 그래. 우리 회원들이 이거 저 또, 또, 뭐 다들 잘하고 또 위에 또
지금 이제 원주 쪽 정상하고 이쪽 제천시 정상을 이제 다 같이 본 거죠. 그래서 이렇게 자, 이쪽 저쪽에서 이제 보고 내려가서 가야 돼. 제가 이제 여기 지금 요 제천시에서 해놓은 표지석에는 이제 저만 혼자 왔어요. 지금 다 밑에서 지금 하산 중인데 저만 혼자 왔으니까 빨리 이제 따라서 내려가야 돼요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
어, 도와가지고.
또 마지막으로 소나무 한번 보고 바위 벗고 기 받고 힐링하면서, 자, 이렇게 해서 요 이제 하산길, 하산길 여기만 보고 촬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이제 자, 하산길에 저랑 같이 온 분 아니고 이제 다른 분들인데 먼저 가시고 저도 이제 따라서 하산하겠습니다. 여기서 이제 이만큼만 보고 카메라를 접고 카메라를 접고 하산을 하겠습니다. 피터였습니다.